우리 여우야. 으, 추워. 쌀쌀하군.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난리가 났어요. 여기 보세요. 꽃도 폈어. <gasps> 이거 보이시죠? 애들이 비가 봄비를 맞고 폭풍 성장했어요. 심각합니다, 지금. 네. 잡초 제거 봉지, 모종삽, 그리고 의자. 여우다! <laughs> 여우는 막 아무데나 앉아. 그래서 여기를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가 되게 많이 자랐는데 여우가 부수고 있어요. <laughs> 여우야, 나와 나와. 다행히 밟지 않았습니다. 몇몇은 여우가 밟아서 저렇게 떨어진 것도 있어요. <laughs> 강인한 생명력. 자, 아무튼 저를 얘네들 진짜 무서워요. 여우야, 여우도 도와줄 거야? 우리 여우 궁금해. 여우는 제가 하는 모든 행동이 다 궁금해. 그래서 여우는 제 옆에 딱 붙어가지고 엄마 뭐해? 하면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나름 열심히 초보 농사꾼으로서 열심히 잡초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옆집 개가 울짖기 시작했어. 쟤는 제가 나오면 짖어요. 이 땅도 자기 땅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청경채 위에 올라왔어요. <laughs> 영원히 고통받는 청경채네. 그래도 청경채가 나름 여우가 아무리 괴롭혀도 열심히 살아나고 있어. 자, 여우가 상추밭에 누웠어요. <laughs> 상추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laughs> 여우 거기가 마음에 들었어? 어떡하지? 거기 상추밭인데. <laughs> 여러분들 상추가 죽어가고 있어요. 상추 위에 누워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우씨? 귀여워. 여러분도 아무래도 올해는 상추를 조금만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여우가 매일매일 조금씩 죽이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여우가 제가 안 놀아주니까 탱이한테 가서 시비를 털고 있어요. 보이시죠? 저 엉덩이를 치켜들어서 지금 이 시비를 털고 있는 여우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탱이 왔어요. 탱이도 그렇게 꼭 밟고 <laughs> 지나갔어야 했냐? 우리 집 애기들은 왜 다 밟고 지나다니는 거지? <laughs> 거기 꼭 누웠어야만 했냐? <laughs> 그래도 중간에 안 누운 게 어디야. 얘는 콜라비예요, 콜라비. 올 때부터 제일 싱싱했더니 지금도 제일 싱싱하네요. 최고다. 콜라비스. 팅이가 밟아서 방금 이 친구가 부러졌어요. <laughs> 부러져 버렸어, 어떡해. 근데 원래 얘는 어차피 떨어질 잎이에요. 이게 떡잎이어가지고 떡잎은 떨어져요. 이야. 이거를 이렇게 파다 보면은 가끔씩 굼벵이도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굼벵이가 나오면 너무 무서워서 다시 파묻어줍니다. 이야. 저기요, 여우씨, 언제까지 거기 누워 계실 건가요? 여우야. 아구 예뻐. 아구 예뻐.